안녕하세요. 박장백 사무장입니다. 수입차 업체에서 얼마 전에 배출가스를 조작해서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킨 바가 있었는데, 또 요 며칠 전에 또 그러한 사실이 또 발각이 됐습니다. 예, 그래서 이 환경부에서는 이 배출가스 조작 불법, 그 배출가스 조작건에 대해서 엄청난 금액의 과징금을 부과하고 또 형사고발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형사고발에는 뭐 업무방해죄라든가 아니면 그 자동차 승인 절차를 밟는 관련 법에 규정된 어떠한 뭐 그 제재가 있다면, 예, 그러한 범죄에 국한할 것이 아니고 사기죄로도 고발을 해야 할 것입니다. 배출가스가 조작된 사실을 알았다면 그 차량을 지금 구매하신 분들이 100% 다 그것을 그대로 구매했을까요? 예, 그렇지 않을 겁니다. 그렇지 않다고 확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배출가스를 조작한 사실을 수입차 업체는 숨기고, 예, 기망한 거죠. 예, 소비자들을 기망해서 이 차량을 판매했기 때문에 사기죄가 성립된다고 보여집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환경부에서 고발할 때는 법정형이 무거운 이 사기죄로도 반드시 고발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기죄는 반의사 불벌죄나 친고죄가 아니기 때문에, 예, 수사기관에서 스스로 인지해서 인지수사를 개시할 수도 있습니다. 예, 수사기관 역시 혹시라도 환경부에서 사기죄로의 고발이 없다 하더라도, 예, 사기죄로 수사를 시작해 주실 것을 촉구드리는 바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그 차량을 뭐 계약을 했거나 구매를 해서 지금 사용하고 계신 분들, 예, 그 소비자들은 수입업체를 사기죄로 고소할 수 있는 고소권자입니다. 예, 고소권이 있어요. 예, 수입업체로부터 차량을 구매한 소비자들이 형사고소를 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그 구매하신 분들은 뭐 민사상으로 뭐 계약 취소나 아니면 뭐 매매대금 감액, 손해배상 청구, 뭐 민사적으로 가능하면 물론이고요. 그리고 시민단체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뭐 고발을 검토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수입차의 이 배출가스 조작, 사기죄로 처벌되기를 희망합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